네, 안녕하세요. 환타TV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업적 챌린저 달성하기인데요. 업적 챌린저를 달성하게 되면 여기 타이틀에 있는 업적 챌린저라는 타이틀을 주게 되는데요. 자, 이 타이틀을 얻으려면 업적 2200점의 점수를 얻어야 하는데 지금 제 업적의 점수는 2165점이라는 업적 점수를 가지고 있고 약 35점 정도가 부족한 지금 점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그만한 업적만 깨게 되면 이 업적 챌린저라는 타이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일단 가장 많은 업적 점수를 얻을 수 있는 곳은 모험가에서 많이 얻을 수 있어요. 저도 아직 취득을 하지 못한 게 많이 있는데 여기 보게 되면 정말 혼자 연습하면서 많은 점수를 취득을 했습니다. 남은 업적 점수는 싱크 컨트롤에서 완벽한 팀워크로 점수를 채워줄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해가지고 여기 있는 점수들도 많이 취득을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탐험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내가 주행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약간 노가다가 필요한 작업들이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수집가에서는 정말 이건 점수를 많이 안 주긴 하는데 그래도 전 좀 약간 모으고 이런 걸 좀 좋아해서 최대한 모아보려고 하는데요. 아직 많이 모으지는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외교가 타이틀에 들어가 보게 되면 소셜 핫피플 환상의 정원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한 절반 정도밖에 취득을 못했는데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점수도 많이 주지도 않고 막 그렇게 없어가지고 많이 하진 않았는데 이거는 그냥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취득을 할 수 있는 그런 타이틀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환상의 정원에서 제가 여기 있는 점수들은 다 미리 취득을 다 해놨고요. 자, 제가 아까 모험가에 있는 완벽한 팀워크로 마지막 점수를 채운다고 했는데, 자, 한 판 하고 나서 이 업적 챌린저를 달성하게 되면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벽한 팀워크는 상당히 간단해요. 스피전원 들어가서 AI 추가를 하는데 적팀에는 아이템 카트를 탄 친구들을 해놓고 우리 팀에는 모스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스를 해놓고, 자, 이 브로디 에너지 원천 같은 경우에는 아까 거기 트랙 그 점수 얻는 것 있죠. 거기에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게 되면 두 가지의 점수를 모두 얻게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하시면서 게임 플레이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플레이를 할 때 제일 중요한 점은 모스와 여러분이 같이 1, 2등으로 동시에 들어가야 된다는 점인데, 자, 여기 다오랑 디즈니가 적팀이죠. 이 적팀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가운데의 통로로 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로를 방해를 해주면서 동시에 모스와 1, 2등으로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추가로 말씀드리면 제가 모스가 잘 달린다고 했는데 지금 보게 되면 좀 많이 부딪히고 그러죠. 자, 모스 같은 경우에는 지름길이 있는 맵을 상당히 잘해요. 그리고 이렇게 일반적으로 그냥 뻥 뚫려 있는 맵들은 실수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완벽한 팀워크를 빨리 취득을 하셔야 되는 분들이라면 이런 맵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지름길이 좀 있는 뭐 리오 다운힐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자, 그래도 여기 맵에서도 제가 아까 트랙 점수를 얻어야 되기 때문에 이 맵을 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게 되면 모스가 상당히 앞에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자, 이렇게만 해주게 되면 완벽한 팀워크는 상당히 쉽게 취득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하단에 업적 완료라고 뜨게 되는데, 자, 이제 완벽한 팀워크 완료라고 떠있죠. 자, 여러분들 아까 홈에 들어가서 업적에 다시 들어가신 다음에 거기에서 완료를 받으면 업적 점수를 주게 됩니다. 자, 이제 받기를 누르게 되면, 자, 이렇게 멋있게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너무 진짜 멋있네요, 이거. 자, 여기 업적 보상을 클릭을 하게 되면, 자, 이제 타이틀이랑 그리고 저거 테두리 이렇게 두 가지를 받을 수 있어요. K코인도 꽤 상당히 많이 주네요. 자, 그럼 이제 착용을 한번 해봐야겠죠. 자, 여기 들어가게 되면 타이틀 클릭해주고 여기서 업적 챌린저 착용을 해주고요. 자, 테두리는 여기에서 변경을 할 수 있어요. 자, 여기에서 업적 챌린저 테두리. 자, 다른 것들과 좀 다른 거, 확연히 다른 거 보이죠? 아, 굉장히 느낌이 있습니다, 일단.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받았던 거 여기에서 한 번 더 취득을 해서 올려주고, 엠블럼에서는 따로 이렇게 받는 게 없나 봐요. 자, 아까 받았던 완벽한 팀워크 저것만 배치를 가능한 걸로 확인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업적 챌린저 달성하기까지 정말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렸었는데요. 자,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환타TV였습니다.